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네, 올해도 청송군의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어, 제 뒤에 보이시는 청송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 경기장이 있습니다. 오늘 이거, 이곳에서 이 경기가 열리고 있는데요. 대구에서 한 두 시간 달려서 꾸불꾸불한 청송의 길을 드라이브 하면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 이곳이 지금 얼음골 바로 옆에 있어서 또 이런 얼음의 모습도 빙벽의 모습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어, 날씨가 의외로 포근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경기하기 딱 좋은 것 같은데요. 오늘 이 현장, 생생한 현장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 경기가 <laughs> 몇 초 만에 금방 끝나는데요. 짧은 시간에 이렇게 경기가 끝나기 때문에 또 이런 짜릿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현장인 것 같습니다. 응원도 하고요. 네, 신기합니다. 오, 오. <laughs> 우와, 진짜 바다. 와. 어, 저 보세요. 와. 어, 아, 십 점 칠 초. 와, 십 초만 이렇게 올라가네요. 또 이곳에 어, 출전 순서에 맞춰서 전국에서 오셨네요. 서울에서도 오시고 원주, 네, 전주에서도 이렇게 먼 거리를 해서 청송의 아름다운 경기장에서 이렇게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지난주 같은 경우에 또 세계 대회가 열리기도 한 이 청송군 아이스 클라이밍이 이제는 청송군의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사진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음, 샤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락커도 있고, 농특산물 판매장, 다목적 홀, 네, 카페, 주방, 뭐 관람석 이렇게 함께 어우러져 있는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요. 어, 청송의 아이스 클라이밍 월드컵 역사라고 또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아, 강원도 춘천시 남사면 간촌리에 자리한 구곡 폭포 등반부터 이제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곳 청송 얼음골 같은 경우에는 어, 천연 암반에 인공 폭포를 조성해서 이렇게 조성하였다고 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아이스클라이밍 선수권 대회도 개최하기도 하고요. 또 세계 대회 유치해서 클라이밍 월드컵 유치해서 훌륭히 치러냈다는 것이 청송군의 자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산악 어, 이런 쪽에 관심 있으신 분은 청송에 자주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클라이밍 대회를 함께 좀 둘러보면서 또 익스트림 레포츠와 함께 더불어서 청송의 매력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이 얼음골 일대에 오시면서 청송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더불어서 레포츠 활동을 할 수 있는 청송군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청송군의 소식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